유라, 한 학기가 끝났고 오늘은 말레이시아의 쿠알라룸푸르로 떠나보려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있어요. 바로 제 동생 율립입니다. 유라. <laughs> 지금 체크인을 하고 있고 다행히도 무게가 안 넘어. 지금 완벽하게 immigration까지 무사히 통과하고 게이트로 향하는 중입니다. 저번 싱가포르에 갈 때는 우산 챙겨오고 또 돈도 안 내고 해가지고 완벽하진 않았지만 그때 완전 허겁지겁 했었는데 이번엔 다 알고. 자, 지금 비행기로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34번 입구여서 이번에도 이렇게 동생이랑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아버지 어머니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형제끼리 행복한 추억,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Hoping the things haven't changed. Life took us far apart, but it never took away my heart. Have you been holding it safe? 'Cause it's been hard. You know I wanted to stay, caught us off guard, but there was no other way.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기내식이 나올 줄은 몰랐네요.
Did you wait?
맛있게 먹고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e I've been counting the days, and I'm calling up to say I'm coming home to you.
자, 드디어 3시간 반 만에 비행을 마치고 쿠알라룸푸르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현재 <laughs>
And I know that it's time overdue, but I'm coming home. I'm coming home.
저희는 택시를 그랩을 타고 65링깃을 내고 스페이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Stay up till morning and head out exploring. Make up for months that we've missed.
현재 시각은 3시 41분이고 빨리 자도록 해야 될 일정이 있습니다.
'Cause the cold air is calling and my head's recalling the moment that I was.
일모니 아침을 먹으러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그래. 얘들아, 사는 게 개같지? 내 얼굴도 개같지 뭐야. <laughs> 근데도 부자가 됐다. 세상은 공평한 법. 열심히 하는 자에겐 성공이 올 것이다.
유라, 첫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저희가 갈 곳은 처음으로 보는 말레이시아의 관광 명소, 멋진 풍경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저희가 지금 발견한 곳은 연기 때문에 구름 안에 있는 성당 같아.
지금 저희는
어디죠 지금?
저희는 지금 마지 자맥?
Yes.
자, 지금 저희는 메르데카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저쪽으로 보는 것부터 술탄 압둘 사마드 빌딩, 그리고 저게 옛날 유채 딱 보이는 게 국립섬유박물관이라고 하고요. 어? 내 생일 가겠지. 우리 어디 가니 열림?
목적지가
이제 우리 KL 타워, KL 타워가 여기서 좀 멀 수도 있겠는데 걸어가.
KL. 밥을 먹으니까 힘이.
너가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아씨 몇 번을 해 NG.
KL 타워를 가고 있는데 저게 시티 투어 버스인가요?
무료로 가는 버스래요. 그 남산 거의
강남 같아. 강남에 남산 가는 길.
강남에서 남산 어떻게 가?
강남을 거쳐서
남산인데?
얼른.
와 진짜 거짓말.
시원해.
야, 그 비보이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시원해.
추워한데 씨.
뭐야?
다시 돌아온. 오씨. 아! 원숭이. Look at that, look at that. 더 안 된다. Here, here.
자, 등산을 끝내고
자, 저희가 지금 어디예요?
하나, 둘, 셋.
3, 2, 1. 쿠알라룸푸르 타워.
쿠알라룸푸르 타워. <laughs> 쿠알라룸푸르 타워.
One more, one more. 쿠알라룸푸르 타워.
타워를 보여드리면 짠. 여기 있다.
자, 쿠알라룸푸르 타워 앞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높아요. 보면은 진짜 남산타워보다 높은 것 같지? 올라가서 봐요.
짜잔. 지금 저희는 KL 타워 Observation Deck에 올라와 있습니다.
나 볼래.
모노레일. 원숭이.
모두에게 말해도 왔네. 죽지 않고 왔다 이렇게.
지금 뭐라고? 너무 덥고 다리도 아프고 해서 스타벅스에 들어왔어요. 우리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KLCC
수리아 걸로 가야지. 가서 쇼핑몰 좀 구경 좀 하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그 옆에 좀 해가 지면은 저녁 먹고 그 옆에 트윈타워로 가보려 합니다. 그러면 가서 봅시다.
이따 봐요. 지금 트윈타워를 가기 위해서
버스 기다리고 있어. <laughs> 가버리는데요, 그냥.
버스가 가버렸네요.
2층 가고 싶어, 여기 가고 싶어.
아, 그냥 타. 탑승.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불안하지?
힘들 때면 홀로 쓴 노래를 불러. 환상들을 보던 성냥
한 몇 시간, 1시간 넘었다. 2시간, 2시간 동안 길 헤매진 않았고 버스를 타려다가 버스 타는 걸 다 실패해서 그냥 걸었어요. 쭉 걸어서 여기 트윈타워까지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뭘 좀 둘러보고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는 지금 KLCC 수리아 몰에 들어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딱히 배가 고픈 것도 아니고 일단 여기 벤치에 앉아 있는데 여기 온 목적은 일단 저 트윈타워 앞에서 사진을 예쁘게 남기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하늘에서 비가 천둥도 치고 비까지 저렇게 내리네요. 오늘 같이 걷느라 수고했고 버스를 타시려면 교통카드 사셔야 돼요. 저희가 버스를 타고 돈을 현금을 내려 했더니 아, no cash, no. <laughs> 못 탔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걸어다녔죠.
저희는 지금
안 들려. <laughs>
저희는 지금 호텔로 가는 LRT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트윈타워는 포기.
트윈타워는 다른 날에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까 우리 갔던 곳.
그거 아니야.
맞아. 유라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쉬다가 갑니다.
항투아.
어디?
항투아.
항뚜아에서 이제 인비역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어디 가는 거죠?
가서 아, 맞다.
설명했나요?
지금 저희는 잘란알로 야시장, 꼬치와 이제 야시장의 그 맛있는 그 전통 음식들과 더 중요한 것은
뭐죠? 맥주?
아, 뭐 술도 저희가 시킨 거는 이거랑 이거랑 오 이거 큰 거 시켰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꼬치부터. 짠. 맛있다.
레몬 주스.
보리차.
내 거고. 아씨, 눈 마실 뻔했어. 어디 갔다 왔대? 진짜 우리 잡으러 갔. 너 마실 때마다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 황금빛.
아.
맛있어.
유라.
잘란알로에서 이제 맛있게 저녁 겸 야식을 먹고 집으로 가려 하는데
아까 그렇게 찾아 헤매던 퍼플 버스를 드디어 갔습니다.
퍼플 드디어 갔습니다. 지금은 안전하게 집을 가는 중이고요. 현재 시각은 10시 정각입니다. 이제 가서 딱 씻고 개운하게 자면 내일 아침 또 꿀잠 자고 내일 아침 이제 또 행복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꿀잠 예약이죠. 꿀잠.
그러면 이제 호텔 돌아가서 씻는 거 됐고 그냥 내일 봅시다. <laughs> 그럼 되겠지?
네.
오늘 일정은 이렇게
완벽했어요.
완벽하지 않았다. 약간 90 몇 퍼센트, 90%로 하자.
95, 90%.
왜냐면 너무 힘들었다. 90% 채우고, 자, 저희는 이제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라, 율바, 율, 아, 윤나잇.
율나잇, 율나잇.